하민이 뭔가 풀스윙 할 것 같은 느낌인데. 오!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어?
화났어요.
야.
어. 일단 뭐 간단하게 뭐 말씀드리자면 예라인의 파국 이슈가 있었고요.
아, 네. 아,
네, 노아 형이 하민이는 예준이에게 <laughs> 버려진다 전해라. 제 말이 시가 됐습니다. 네,
그쵸. 그대로 바로 버렸죠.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저는 버렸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그거는 이따가
네.
그래요.
일단 뭐
이따가
네.
정리할 시간이 있나요?
있어요.
오케이.
네.
좋습니다.
오케이.
이따 한번 더 얘기해요.
네, 이따가. 네. 저 같은 경우는 예준이 형 선택했는데 사실 뭐 새로운 자극도 좋지만 확실히 익숙함의 정이 더 많이 가는 것
네.
아, 익숙한 거
같다.
네.
좋- 좋아하시는 사람이 있죠.
음. 네, 오래 보고 싶어요라고 이렇게 X를 또 선택을
네.
네,
와,
했죠.
잘했어요.
예준.
네.
네, 네, 네.
하지만 예준이 형의 선택은 밤비 형 이유 없이 끌려요.
근데
에,
네.
아
담비 형 반응이.
그럼 나는 이유 이씨 안 끌린다는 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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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쵸.
뭔가 이유가 있어요.
정확했지.
그렇네.
뭐 나오세요.
누, 누구, 누구요?
누구요?
뭐야?
아빠 나 알잖아, 예준아. 아, 뭘 누구야.
좋아요. 오! 아, 저 신기해. 야굴님 좋아요. 오! 오! Ready? Fight! Fight!
예준아, 이거는 뭐 그런 게 아니고 그냥 경고하는 거야.
어.
오.
이번에 뭐 환승라인 할 때 그 빌런 역할로 재밌게 잘했어.
뭔데? 어. 어.
장난도 치고 정말 분위기 좋게 이렇게 잘 했는데 다음부터는 허락받고 장난.
그지?
아!
하민아.
오!
뭐?
장난인 줄 아는 것 같은데
오!
오!
정말 미안한데
와!
어?
장난이 아니야.
와!
어? 잠깐만.
그럼 뭔데?
진심이야.
와! 뭐야?
나 오케이, 나 믿을게요 그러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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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어, 이거.
오지마.
오!
오지마.
아, 이 형. 오.
좋은데?
자, 뭐 공격하나요?
뭐라고?
공격하나요?
<laughs> 하시는 거군요.
아니 굳이? 네. 알겠 알겠 너의 마음 알겠다.
아.
아니야.
자, 이렇게 파국으로 가는가?
장난 아니야.
자, 둘이 뭐, 둘이, 예,
장난이야.
예랑이
장난.
나 내가 방금 말했지.
파국인가?
장난할 때 허락 맡지.
아!
<laughs> 근데 잠깐만, 하민이는 어디 가고 싶은지 얘기 안 했잖아요.
아. 산인 했잖아요.
아 저는 저는 이제 바다 그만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아, 그러긴 해요. 그 맞긴 해요.
<laughs>
그러면은 바다 세 명, 산 두 명이야?
그러네요.
오케이.
오케이.
산이 아 네.
바다가 이겼네.
하민 씨는?
저는 뭐 아무거나 챙겨가죠. 뭐 형들이 없는 거.
아무거나?
네.
그러면은 금, 네, 다이아.
돈. 돈, 돈, 카드, 현금.
돈만 챙겨. 어.
돈만 가져오세요.
제가 제가 이 팀의 막내입니다.
두들키.
네, 참고로 제가 막내고요.
야, 다 친구지 뭐 막내 그런 뭐 그런 게 어딨냐?
퀴즈 퀴즈입니다.
어, 잠깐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얼굴 왜 이렇게 빨개져?
다시 한 번만 알려주시면
네.
귀엽게 귀엽게
저희가 따라해 볼게요.
저희 다 해.
다 같이 있으면 조금 힘이 될
네.
네, 네.
것 같네요.
네.
제가 그러면 퀴즈 퀴즈
어, 너무 어려운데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좀 보여주세요, 제대로.
튜토리얼이요. 네.
플레이브의 퀴즈 퀴즈.
혹시 이거
맞아요?
네.
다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밸런스가
저 지금 잘려가지고 네, 전체 화면으로 좀 보여주시면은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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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네.
아 키즈 키즈 이거예요?
네.
발 키.
아니. 아 왜 그래요? <laughs> 퀴즈 퀴즈.
나도 바다는 질렸다 짜식아. 나도 바다는 질렸다 짜식아. 나도 바다는 질렸다 짜식아.
알았다고!
나도 바다는 질렸다 짜식아.
알았다고! 알았다고! 마지막으로 결정타. 저는 여기서 크리티컬 봤어요. 나도 바다는 질렸다, 사실아. 마지막으로 우리 바다.
황색 게임이 저희한테 이제 또 기록을 남겨준 게임이잖아요.
어.
그렇죠.
아.
어, 또 하민이가 어 저도 그 연기했어, 연기했어,
그건 거짓말이에요. <laughs>
아미 연기자 맞아요.
연기자 했어. 네.
<laughs>
<laughs> 공식적으로는
네.
네, 아, 그쵸.
우리 밤비가 일 등이었지. 그러면 비공식적으로는
어, 맞... 네.
하민이가 예.
하민이가 이제 예? 하민이가 지금 진짜라고 버블이 날라온다고 하는데
진짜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하민이 전화 왔다. 하민이 전화 왔다.
전화 올 줄 알았어.
여보세요?
여보세요?
<laughs>
우리 하민이의 비공식 그 비공식적으로
기록
네.
몇, 몇 미터를 달성했지?
몇이요? 백 몇이요?
백이십?
저 백십 미터.
백십?
일일공.
네.
일일공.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귀엽냐?
아, 내가, 내가 이따가 형 있는 대로 갈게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진짜 그 사진이라도 찍어놓지 않았어?
아, 나 진짜 갈게요. 내가 가서 보여줄게. 네.
그러니까
그니까, 사진 찍었는데?
아 사진 보여줬어?
네.
근데 그 이제 그러니까
근데 어 근데 그거 그냥 황색 게임 백십 미터 쳐가지고 그냥 그
아, 제가 진짜.
그쵸. 구글에 치면은
캡처 해가지고 그거 하, 아니야?
그렇죠.
나, 나올 것 같아.
형, 진짜 형 파국이다.
아니야, 파국 아니야, 파국 아니야.
아니에요.
친다.
어 지금 누가 왔네?
누구 온 것 같은데?
누구야?
어, 누구야?
<laughs>
야, 진짜 왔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얼마 전에 하민이랑 놀다가 황색 게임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근처로. 네네. 네. 네네.
아 정색을 하던데 아주 그냥 이제.
<laughs> 야, 하면 그러니까 거짓말 그렇게 치면 어떻게 백심이라고.
어. 그러니까 어.
<laughs>
합성 잘해.
예. <laughs>
합성 잘해. 어.
아니 또 그 컴퓨터 컴퓨터 그 프로그램 또 언제 배워가지고.
네. 그러니까요.
어.
<laughs>
나는 운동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어?
아,
컴퓨터 다루는 능력도 뛰어나고 말이야.
그니까 야 언제 그렇게 포토샵.
그리고 또 우리 블래스트가 또 기술력이 좋으니까 뚝스들한테 배웠을 수도 있어.
네. 네. 아, 아 그렇네.
아니네, 뚝스한테 해달라고 시켰네.
아, 그거를 그렇네요.
어, 다, 다 연기자지 지금. 다 연기자죠.
그러니까 다 연기자야 지금.
네?
아, 사실 하민이가 해킹 능력이 있으니까.
아, 아, 해킹, 핵, 해킹했네.
<laughs> 어, 아, 실력으로 해야지, 실력으로.
해킹했네. 여기에서 더 말하면 이제 하민 진짜 운다. 어.
<laughs>
하민이가 울거나 하민이가 우리한테 태권도 기술을 쓰거나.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자,
제가 최근에 꿈에서 유에프오를 봤습니다.
네. 유에프오를?
오, 네.
네. 그래서 보는데 거기 글씨가 대한항공? 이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근데 진짜 꿈이 너무 되게 생생하고 되게 재밌으면서 무서웠던 게 제 앞에 떨어졌어요.
네.
유에프오가.
유에프오가?
유에프오가 떨어졌는데 그 옆에 학교가 있었거든요.
네.
근데 갑자기 다 학교를 이제 대피를 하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갔어요.
네.
근데 거기에 약간 교장 선생님 같으신 분이.
되게 재밌지 않아요?
어,
이렇게. 네.
완벽한 강아지 꿈 아닐까요?
아,
<laughs> 네.
네.
그럴 수 있겠네요.
강아지 꿈 같은데요?
근데 제가 그 꿈 해석을
네.
네.
찾아봤거든요.
아,
유에프오
그게 해석이 되나요?
누가 해석해 주시던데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런 거는 말해도 되지 않을까. 네.
아, 그쵸.
좋아요.
네.
강아지 꿈이니까. <laughs>
네.
네, 얘기해도 돼요, 얘기해도 돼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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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요.
뭘, 뭘 얘기할까요?
<laughs> 아니, 뭐, 로또 사세요.
네. 왜요?
<laughs> 아, 사세요.
왜요? 왜요?
네?
강아지 꿈인데 왜요?
<laughs>
<laughs> 저는
네, 하민이 혼자 너무 다큐를 해서 일 등을 한 우리 하민이 정말
네.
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아, 다큐 천재 진짜 예능하고 있는데 다큐 천재 너무 좋습니다.
다큐 천재. 다큐 천재. 아, 우, 우, 최고!
아, 최고!
알, 알겠습니다. 예준 형이랑은 피파 팔 대 일로 이긴 거.
증거 없잖아, 증거 없잖아, 증거 없잖아, 증거 없잖아, 증거 없잖아, 증거 없잖아.
준영이는 준인이 없어, 준인이.
가위바위보를 합시다.
가위바위보로 갑시다.
네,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가져가는 걸로.
오케이.
진사남이
가져가는 걸로.
예?
아, 가져가는 걸로.
네.
진짜를 가져가는 걸로.
진짜 끝까지.
오케이. 가위바위보!
아! 좋은 거죠?
아!
좋은 거죠?
<laughs> 와우!
가져갈게.
에이, 아이.
아, 오케이.
아, 근데 이게 첫 번째가 너무 불리하긴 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그럼 더 틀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좋아요.
<laughs>
세세이. 자, 칠.
에이. 에이.
아, 큰일 났네, 이거.
안 돼. 아니, 일로, 일로 가야 되나, 그러면?
어, 거기다.
와. 와.
컨디션이 좀
진짜 이거 잘못했다.
이상하네.
어, 지금 나랑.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laughs> 아니, 형.
에이.
예?
아니에요. <laughs> 아니.
아.
아니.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었다.
뭐가요?
아니, 아니.
뭐가요?
아니, 이따 방송으로 확인해 보세요.
뭐요?
아니, 아니. 아, 나 오늘 조금 이상하네.
<laughs> 자, 고생했어요.
아. 네, 이렇게 골프 게임 했고요.
네.
아, 너무 재밌었네요.
아니, 하이파이브 해달라고요. <laughs>
싫어요! <laughs> 안 할 거예요.
와, 진짜.
네.
저희는 예라인이라 가지고, 네, 그런 거 받아주지가 않아요.
딸기잼을. 네. 아, 아, 그래요?
예, 인정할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예라인, 네, 맞죠.
알겠습니다.
예.
네. 아니, 그거 자꾸, 아니, 자꾸 떠나는 사람 붙잡지 마세요.
아니에요. 방송으로 확인하세요.
아니에요. 안,
아, 아닙니다.
네.
안 떠나고.
네.
아, 떠날 거예요? 아니면 솔직히 얘기해줘, 그냥. 지금. 아, 솔직히. 얘기해줄 수 있잖아.
뭘, 뭘 얘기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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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요? 뭐가요?
아, 요즘 저한테 뭐, 뭐 불만 있어요?
<laughs>
<laughs>
네? 왜요? 그게 뭐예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왜, 왜, 왜? 끝나고 알려줘.
형 진짜 형 파국이다.